안녕하세요, 강우입니다. 카피바라고 이번 영상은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은 좋을 만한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제가 이번에 또 카피바라고를 하면서 정보 공유 목적으로 오픈톡을 하나 만들었는데 고정 댓글에 오픈톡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 좀 정보 공유도 하실 분들은 오픈톡 링크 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카피바라고를 플레이한 지 오늘로써 이제 4일차 되는 서버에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기간 한정 러쉬가 이제 막 시작이 된 서버고, 제가 현재 게임은 이제 4일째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생방송 도중에 이제 뭐 시청자분들이 좀 알려주시는 정보들이라든지 제가 게임을 하면서 겪었던 부분들을 토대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요. 먼저 가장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과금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루비 사용처, 그리고 장비 부분이랑 이벤트 일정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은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은 과금적인 부분이죠. 뭐 무과금으로 좀 플레이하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되지 않는 내용이고요. 이 부분은 소과금 유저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릴 만한 BM 요소인데요. 먼저 특검 카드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광고 제거 카드, 그리고 월정액, 영구 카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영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을 좀 오래 하실 분들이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먼저 광고 제거 카드와 그리고 월정액 이렇게 두 가지 구매를 좀 추천해 드리고요. 월정액 같은 경우에는 탐방 모드에서 가속 모드가 해제가 돼서 탐방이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전투 부분에서도 기존에는 2배속까지밖에 지원을 하지 않지만 월정액을 구매하게 되시면은 3배속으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던전 이제 횟수 1회 추가가 되고 탐험으로 더 높은 보상 배율을 획득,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 정도 추천해 드리고, 광고 제어 카드는 또 광고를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끔씩 있는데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좀 시간이 많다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킹덤 방어전, 여기 패스권인데요. 이것 또한 초반에 스태미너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효율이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킹덤 방어전 패키지도 구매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펀드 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특성 펀드, 도전의 타워 펀드, 지하감옥 펀드, 그리고 배틀 패스가 있는데, 배틀 패스 같은 경우에는 상자랑 던전 티켓들을 좀 많이 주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특성 펀드 쪽에서는 이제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루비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도전의 타워 펀드는 이제 장비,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뽑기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뽑기권을 주는 펀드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지하감옥 같은 경우에는 탈것, 스펙업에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탈것 특성을 올리는 데 들어가는 말발굽을 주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7일 카니발, 여기에 있는 패키지들은 그렇게 구입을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상점에 가보시면은 이제 패키지 상점에 매일매일 구매할 수 있는 매일 패키지가 있는데, 여기서 던전 패키지 이 부분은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된다고 하면은 스태미나 패키지까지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특가 모임 쪽에 보시면은 이제 덤보 패키지라고 있는데, 이 덤보라는 펫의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게임을 조금만 진행을 해도 뽑기로 얻을 수 있긴 한데, 극초반에 좀 빠른 진행을 원한다 하면은 4,400원짜리 패키지 하나 정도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까지가 이제 소과금 분들이 좀 구매하면은 좋을 만한 패키지들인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더 이상 과금을 하실 분들은 뭐 펀드 쪽이나 이런 쪽에서 부족한 부분 다 구매해 주시고, 그리고 챕터를 진행하다 보면은 5챕터 단위로 이제 팝업 패키지가 뜨는 게 있는데 그런 거 위주로 좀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루비 사용처인데요. 루비 같은 경우에는 지하감옥 돌진 티켓 매일 300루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에서 지하감옥 돌진이라고 있는데 이 티켓을 매일매일 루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300루비씩 구매를 해서 매일매일 돌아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암시장에서 할인율을 보고선 페달이랑 그 다음 장비 도면, 그 다음 말굽새 이 정도까지 3개 정도는 구매를 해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루비들은 이제 좀 모아두셨다가 나중에 암시장 러시 이벤트라든지 이런 이벤트가 나왔을 때 루비를 조금 더 이제 모아놨다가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는 이제 루비가 좀 남는다 하면은 전설의 보물상자 이쪽에다가 루비를 조금 더 녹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카피바라고 해서 좀 중요할 수 있는 장비 부분인데요. 장비 쪽에서 강화 순서는 무기랑 갑옷을 최대한 먼저 올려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반지랑 목걸이를 10레벨로 낮추고 무기나 갑옷을 더 올릴 수 있다 라고 하면은 10레벨로 낮춘 다음에 최대한 무기랑 갑옷 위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골고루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올려도 무기랑 갑옷을 올려주는 쪽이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투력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랑 갑옷 위주로 먼저 올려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랑 갑옷 업글이 불가능한 상태에서는 도면이 모이면은 이제 다른 것들을 올려주고 천천히 하나씩 올려주다가 또다시 무기랑 갑옷을 올릴 수 있는 장비 도면이 모이게 됐을 경우에는 다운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도면을 돌려받고 다시 무기랑 갑옷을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주로 사용하는 무기 쪽인데요. 카피바라고의 무기 종류는 검, 활, 지팡이, 둔기 이렇게 총 4종류가 존재합니다. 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눌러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연타와 좀 관련된 그런 무기고요. 그리고 활 같은 경우에는 눌러보시면 이제 치명타, 그리고 망치 같은 경우에는 반격이고요. 그리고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스킬 쪽에 관련된 그런 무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카피바라고 많은 유저분들이 활 아니면은 이제 둔기 쪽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검이나 지팡이 쪽으로는 아직 조금 더 딥하게 연구를 하거나 좀 테스트된 그런 부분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좀 소개해 드릴 거는 활이랑 둔기 쪽으로 소개를 드릴 거고요. 나중에 제가 조금 더 게임을 플레이를 하고 이것저것 조금 더 지식이 쌓인 다음에 지팡이나 뭐 검 쪽이라든지 여러 가지 빌드를 좀 실험을 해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 번 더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활 중에는 S가 붙어있는 윈드토커, 그리고 천사의 활, 이렇게 두 종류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방랑자의 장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화 등급까지 올렸을 경우에 S급 전설 윈드토커나 천사의 활보다 더 좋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지 못했지만 그렇다라는 평들이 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둔기 쪽에서는 버섯망치라고 해서 쉴드를 얻을 수 있는 이 망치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스테이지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저도 이제 천사의 활이 전설이 있고 윈드토커도 있는 편인데 버섯망치를 쓰고 있는 이유가 스테이지를 미는 데 있어서 딜은 충분하지만 좀 몸이 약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버섯망치를 한번 써봤는데 상당히 안정적으로 스테이지가 미는 게 가능했고요. 지금도 현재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무기 종류에선 이렇게 네 종류 중에 있는 거를 좀 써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갑옷 종류에서는 천외투, 그리고 용의 숨결, 그리고 제가 현재 얻지 못했지만 부활 망토라고 해가지고 한번 부활을 시켜주는 망토가 있습니다. 그렇게 세 종류의 갑옷들을 좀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천외투와 용의 숨결의 차이는 용의 숨결은 이제 HP 회복이 되고요. 그리고 천외투 같은 경우에는 턴마다 공격력이 증가로 통해 가지고 딜 쪽으로 보완을 해주고, 이제 용의 숨결은 좀 방어 쪽, HP 회복 쪽에 보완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본인이 딜이 좀 부족하다 하면은 천외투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안정적인 걸 원한다 하면은 용의 숨결 갑옷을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사용하는 반지 쪽인데요. 드래곤링, 그 다음에 수호 반지, 그리고 그림자 반지, 이렇게 세 종류의 반지를 좀 착용을 하는 것 같은데, 그림자 반지 같은 경우에는 얼음가시 한 개를 발동인데 이것도 평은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은데 현재 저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고요. 이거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마 써볼 것 같고, 드래곤볼의 반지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의 치명타 확률이기 때문에 지팡이가 아니고 뭐 활이나 망치를 쓰는 일반 공격 위주로 플레이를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드래곤볼 반지를 좀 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수호 반지 같은 경우에는 딜 쪽을 보완해 주는 게 아니고 보호막으로 인해서 이제 방어 쪽을 보완해 주는 반지니까요. 이렇게 본인에 맞게끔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수호 반지가 없어도 딜을 조금 더 올리고 싶다고 하면은 뭐 드래곤볼 반지를 써줌으로 인해서 조금 더 딜 쪽을 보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목걸이 부분인데 핏빛성배, 결제 엠블럼, 그 다음에 광해증명, 얼음버블, 이렇게 네 종류를 적어놨는데요. 핏빛성배 같은 경우에는 취약 상태를 부여시키고 취약 상태인 적군에게 치명타 발동 후 데미지 40% 이것 때문에 쓰고 있는 거고, 그 다음은 이제 광해증명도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딜용으로 쓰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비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 카피바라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용하는 메타가 스킬 쪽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 일반 공격 쪽으로 많이들 플레이를 하고 계시고요. 딜이 부족하면은 이제 딜 쪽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장비를 껴주시고, 방어 쪽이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무기든 뭐 갑옷이든 반지 쪽이든 방어 쪽 보호막이라든지 이런 쪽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장비를 하나씩 바꿔가면서 본인에게 맞는 세팅을 좀 찾아가지고 장비를 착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카피바라고 일정표인데요. 이거는 이제 카페에 아마 올라와 있는 사진인 것 같고요. 3일차부터 이제 펫러시랑 스테이지 러시, 저희 서버도 현재 진행 중인 이게 러시가 진행이 되고요. 1라운드 페달 총 4,000회 뽑기고요. 총 4라운드가 있고 이걸 보상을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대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6일차부터는 카피카피 머신이라고 해가지고 탈 거 뽑기가 이제 룰렛식으로 나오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8일차부터는 팬 육성 러시라고 해가지고 버서커 키우기를 좀 진행을 해보신 분들은 익숙할 건데, 조각상 옵션 마냥 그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캐릭터를 세팅하는 그런 옵션을 맞추는 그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0일차 열리는 암시장 러시랑 대청소는 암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 루비를 소모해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좀 구매해주는 그런 이벤트로 알고 있고, 대청소 같은 경우도 그냥 이벤트를 통해가지고 어떤 아이템들을 구매해주는 그런 이벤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서버는 열리지 못해가지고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고요. 그리고 13일차에 카피카피 머신이라고 해가지고 또다시 스킨 뽑기가 나오는 형식이고요. 여기에 나와있는 다음부터는 이제 탈권 러시라고 해가지고 1라운드당 말발굽 5,000개씩 들어가는 이제 탈권 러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보물상자 러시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이는 보물상자를 모아놨다가 그 이벤트가 진행일 때 써주시면은 이벤트를 보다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충 버서커 키우기를 좀 이전에 플레이 해보신 분들은 카피바라고를 플레이하면서 매우 익숙한 부분들을 좀 많이 느끼실 건데, 일정표 또한 그런 식으로 좀 비슷하게 가는 것 같기 때문에 존버를 했다가 이벤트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물론 좋겠지만 너무 과도한 존버는 게임 진행에 있어서 많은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소모를 좀 해주시고 본인 기준치에 맞춰가지고 존버를 한 다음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카피바라고 영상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이것저것 좀 알게 되는 정보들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하지 않는 장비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